내복 정리함은 정말 실용적이에요. 중간 사이즈라서 공간 활용이 쉽고 면과 목화 소재 덕분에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통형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소매와 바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 내복을 정리할 때 특히 유용하더라고요. 내부가 넉넉해 한 번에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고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어 집안이 더욱 깔끔해졌어요. 또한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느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모든 주부님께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코튼 리넨 교수형 보관 가방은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옷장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좋고 특히 서랍 스타일이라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만 펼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고 부드러운 천으로 되어 있어 옷감에도 부담을 주지 않아요. 집안의 정돈된 느낌을 원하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려요. 이 제품 덕분에 매일 아침 옷 고르는 일이 훨씬 수월해졌답니다. 휴대용 수납상자 가방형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바지나 옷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딱이에요. 무봉제 디자인 덕분에 튼튼하고 철골 구조로 안정감도 느껴집니다. 가방형이라 이동이 간편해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좋고 집안에서 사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. 다양한 옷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정리정돈이 한결 수월해졌어요. 세련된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제 방이 한층 더 깔끔해졌어요.